자, 코러스 부분입니다. 자, 내 거친 생각 갈 때 역시 F 코드죠. 예, 라를 top note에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E 베이스의 C 코드, 다시 라 top note에 B 마이너 세븐, 그 다음에 C 베이스 내려가고 B 플랫 코드, 그 다음에 또 씨 세븐이 나오죠. 네. 여기서 설명드릴 건 이제 씨 세븐을 어, 코드를 나눠주실 수가 있어요. C 베이스의 B 플랫, 그 다음에 씨 세븐, 이렇게 되면 이제 변형하는, 계속 변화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전쟁 같은 사랑 이렇게, 그 다음에 F 코드, 그 다음에 E 베이스의 C, B 마이너, 베이스 떨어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B 플랫, C 베이스의 B 플랫, 씨 세븐, F 이렇게 끝납니다.